여러분, 삼국지 연의에서 조인이라는 장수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그저 조조 밑에서 일하던 평범한 장수 정도로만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 역사 속 조인은 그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죠. 오늘은 실제 삼국지 역사 속에서 빛나던 위나라 최고의 장수 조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조인은 조조의 사촌 동생으로 어릴 적부터 뛰어난 군사적 재능을 보였는데요. 그는 성장한 후 천명이 넘는 소년들을 모아 조조에게 찾아갔고 이후 조조와 함께 수많은 전투에 참전했죠. 서주에서 도경과 싸우고 복양에서 여포와 맞섰습니다. 그의 능력을 높이 평가한 조조는 전투마다 조인에게 기병을 맡겼고 그를 선봉에 세웠습니다. 조인은 조조의 믿음에 어김없이 보답했고 우금, 악진과 함께 조조군의 최고 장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관도대전 당시 조인의 활약은 정말 대단했죠. 원소와의 결전을 앞둔 조조군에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유비가 원소의 군대를 이끌고 후방을 교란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때 조인이 나섰습니다. 그는 유비가 원소의 군대를 제대로 통솔하지 못할 것이라 판단하고 조조를 설득했죠. 조조의 명을 받은 조인은 유비와의 전투에서 보란듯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유비가 직접 군을 이끌고 참전한 전투에서 조조의 부하들에게 패배한 것은 조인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이는 조인의 뛰어난 능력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조인의 활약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원소와의 전투에서도 맹활약했고 고간의 모반을 진압하고 강릉을 점령하는 등 끊임없이 공을 세웠죠. 특히 적벽대전 이후 조조군이 위기에 처했을 때 조인의 역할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조조는 가장 신뢰하는 조인에게 강릉의 수비를 맡겼고 조인은 주유의 수만 군사와 맞서게 됩니다. 이때 우금이 삼백 명의 병사를 이끌고 무모하게 적을 공격했다가 위기에 빠집니다. 조인은 부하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성문을 나가 우금을 구출했고 다시 한번 적진에 돌격해 나머지 병사들까지 모두 구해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진교는 장군께서는 실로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십니다라며 조인을 극찬했죠. 조인의 활약 덕분에 위나라군의 사기는 크게 올랐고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손권과 유비연합군을 상대로 버텨낼 수 있었습니다. 조인의 가장 빛나는 순간은 아마도 관우와의 대결이었을 것입니다. 관우가 북진을 시작하고 우금이 이끄는 위군 칠 군을 전멸시키자 위나라의 운명은 조인이 지키고 있던 번성에 달려 있었습니다. 당시 번성의 상황은 매우 좋지 않았는데요. 홍수로 인해 성이 물에 잠겼고 군량도 바닥을 보이고 있었죠. 많은 부하들이 번성을 포기하자고 했지만 조인은 만총과 함께 끝까지 성을 지키기로 결심합니다. 결국 조인과 만총의 결사항전 덕분에 위나라는 패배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조인이 시간을 끌어준 덕분에 서황이 이끄는 지원군이 도착할 수 있었으며 마침내 관우의 포위망을 뚫어낼 수 있었던 겁니다. 동시에 후방에서 오나라 여몽이 공격하기 시작하면서 결국 관우는 죽음을 맞게 됐으며 유비는 형주를 잃게 되었죠. 이 모든 게 조인이 번성을 굳건히 지켜낸 나비효과 덕분이었습니다. 조인의 이러한 활약은 위나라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요. 그는 조조의 시작과 끝을 함께한 명장으로 전쟁터에서 세운 공으로는 그와 비교할 만한 장수가 없을 정도였죠.
특히 단독으로 유비를 상대해 승리한 유일한 장수라는 점은 조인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조인은 삼국지 연의에서는 제대로 조명받지 못했지만 실제 역사에서는 위나라를 지탱한 대들보와 같은 존재였죠. 지금까지 우리가 몰랐던 위나라의 영웅, 조인의 이야기였습니다.